요게 파킹입니다. 파킹. 대부분이 파킹에 대해서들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뭐 내 차는 뭐 P에서 R로 빼면 땅땅 소리 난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여기에 달려 있어요. 파킹에서 해제가 될 때는 소리가 나는 거는, 지금 제가 이제 임의적으로 파킹 넣어 볼게요. 이렇게 파킹이면 여기 바퀴에 이렇게 기아에 걸립니다. 이렇게 기계식으로 이렇게 파킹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차가 약간 언덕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가서 이렇게 힘 받고 있어요. 이렇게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끔. 그러다 보니까 이 파킹을 해제시키잖아요. 지금 R로 딱 해제시키면 순간적으로 딱 빠지죠. 이렇게 있다가 딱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때 그 소리는 여기서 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서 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모든 오토미션은 다 이 방식을 파킹을 써요. 보통 뭐 어떤 분들은 소리가 안 났는데 갑자기 난다. 근데 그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가 평지에 있을 때는 소리가 잘 안 나요. 이렇게 부드럽게 빠집니다. 이렇게 천천히. 근데 이제 유난히 소리가 많이 날 때는 언덕에 있을 때 차가, 그러니까는 내려가려는 힘을 갖고 있을 때, 그때는 이렇게 딱 이렇게 힘 받고 있는 상태에서 빼면 이 순간적으로 이 기아도 밀면서 얘를 더 힘차게 여기 가서 부닥치니까 떵 하고 소리 나는 거예요. 내부에서. 소리 나는 거는 요 파킹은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량은 아니에요. 다 정상인데 다 저기 이상 있다고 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상입니다. 정상.